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얼굴은 안 나올 거예요. 차로 이동 중인데 여러분이랑 보고 싶어서 조용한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어폰 꼭 챙기세요. 오늘은, 오늘은 음성소통 방송.
음성 소통 방송. 음
음성 소통 방송.
소통 방송.
음방이네요.
음방.
음악 방송.
저희 목소리 듣고 누가 누군지 맞춰주세요.
와.
저희의 조용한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페셜 라디오 디제이 최준혁입니다.
어, 케밥 하나만 살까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지금 윤산 씨께서 제보를 보내주셨는데, 네, 이태원에 케밥을 좋아하신다고.
네네네. 어, 미스터 케밥 좋아해요. 미스터 케밥.
케밥 좋아하신다고. 네, 케밥, 케밥이 왜 좋으신 거죠?
양고기 좋아해요.
아, 양고기를 좋아하시는구나. 케밥 넣을 때 뭐 특별히, 특별히 추가하거나, 아, 소스를 추가하시는구나.
네네, 소스 blanche 추가해요. 아니, 소스 블랑쉬요.
소스 블랑쉬.
브랑시, 브랑시. 굴렁쇠 이런 거 아닐까요?
형, 왜 그냥 가요?
네.
네.
네, 잘 들었고요.
네.
그냥 이렇게 지나가요?
네, 지나갑니다.
네, 연결음이, 연결음이 끊겼네요.
네.
아니, 이게, 내가 그렇게 먹고 싶다 했는데? 형이 저한테 그럴 수가 있어요?
네, 다음, 다음 이야기 들어볼게요. 우리 티모테오 씨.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오늘, 오늘 팬사인회를 하셨다고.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자꾸 빵빵 드시네, 누가.
팬사인회를 하셨다고.
<laughs> 네.
오늘 팬사인회 의상이 좀 독특했다고 하는데 의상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오늘은, 음, 한복을
한복.
네.
입고 핫플분들을 만났죠. 저희의 한복 입은 모습은 곧 트위터에 공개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어, 아, 그
어, 트위터 외래어 아닌가요?
이미 하, 이미 하플불, 하플부터 외래였잖아.
파랑새한테, 네, 그쵸.
오늘 외래어 미션을 했잖아요.
네, 오늘 또 미래 외래어 미션 또 해서 재밌는 시간 가졌죠.
아, 네, 윤산 씨 또 이야기 들어왔네요. 윤산 씨가 외래어에 많이 걸려서 아까 팔굽혀펴기를 많이 했는데, 아까 저희, 뭐, 저희 소리 좀 줄여주시겠어요?
음,
<laughs> 뭐라고?
네. 네. 아까 윤산 군이 팔굽혀펴기를 했는데,
아, 디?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의상을 갈아입었잖아요.
네.
아, 몸이 상당히 화나 있더라고요.
저는 봤어요.
오, 할배근이, 어우,
네.
팔백은이 어디죠?
할배근이 있어요.
아, 아, 저는 어딘지 몰라가지고.
네.
광배와 할백은 그리고 복근에 초콜릿이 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네. 네, 어우, 복근이. 아니, 저는 진짜 캡틴 아메리카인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 케밥이요.
캡틴 프랑스가 돼서 돌아온 윤산의 몸.
네, 우리 태연씨, 태연씨가 이야기를 보내주셨습니다. 아까 태연씨를, 태연씨가 리액션을 했는데, 팬사인회에서. 정말로 리얼 다람쥐 같았어요.
리다.
네, 어, 리다, 또 리다의, 리다를 한 경험이 있잖아요.
아, 딴 걸로 갈까요?
그래, 재미없어.
아,
네, 시현이 형, 저희 매니저 형이 이야기를 보내주셨습니다.
네.
애들이 요즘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아이들이 밥을 너무 많이 먹습니다.
오늘 시현이 형이 저희에게 피자를 사주셨어요. 왜 피자시요?
그리고 지금 감자탕 먹으러 가요.
피자, 피자를 사주셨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생방이 끝나고 피자를 먹는데, 어, 전투적으로 드시더라고요.
피자 남긴 것 때문에 아까 나한테 화냈거든.
아, 진짜?
너무 너무 이건 자존심 상하고 너무 이래서는 안 되는 거라고.
음, 아,
피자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이거를 두고 간다는 게 말이 되냐고 이러면서.
피자 많이 나왔나요, 저희?
네.
음, 오늘 피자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아, 진짜 많이 먹었는데.
네.
오늘 피자 알볼로 먹었죠?
피자 알볼로.
아, 근데
전 숙소에서 먹던 알볼로가 그립나요?
아, 그립습니다. 숙소에서 피자를 시켜 먹을 때 항상 저희는 피자 알볼로를 시켜 먹었죠.
그쵸.
옛날에는 피자 스쿨 진짜 많이 먹었는데.
네. 피자 스쿨도 먹고 알볼로도 먹고.
피자 스쿨은 혼자 한 판 그냥 먹잖아요.
저는 옛날에는 이제 저 학교 다닐 때는 고등학교 때 그거 많이 먹었어요.
그쵸.
그 뭐냐, 아, 유명한 건데 두 판 주는 거.
아, 호식이 두판 치킨?
아니, 아, 호식인, 아니, 아니, 그 있잖아.
두판 피자? <laughs> 피자 두 판?
그, 아, 뭐지?
뭐, 마, 뭐, 마루마루 피자 뭐 이런 거.
그, 그 막, 아, 뭘까요?
마루 피자? 마루 피자?
피자의 땅, 피자의 땅.
피자의 땅? 아, 피자의 땅 두 판.
피자의 땅 많이 먹었어요. 제 친구들이랑 이제 시켜 먹었을 때 피자의 땅이랑 많이 시켜 먹었죠. 네. 호식이 두 마리 치킨도 좋아하고.
피자 옛날에 많이 먹었죠. 저는 옛날에 첫 외식이 기억에 남는 게 어렸을 때 피자 헛에 가서 크림 오븐 파스타를 먹었던 게 제 외식의 처음 기억이에요.
네. 음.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와, 피자 가게집이 이렇게 생겼구나 하면서 서울에서 정말 어렸을 때 저는 그때 피자를 먹고 약간 충격을 먹었어요.
음.
크림 오븐 파스타를 먹고.
저는 이제 가족들이랑 외식을 하면 거의 주메뉴가, 외식한다 이러면 주메뉴가 돼지갈비였어요.
어, 돼지갈비 맛있죠.
아, 돼지갈비.
네, 돼지갈비.
나도, 나도, 나도.
진짜.
나도 돼지갈비.
어제 돼지갈비 드셨죠?
네.
그, 그 알죠? 그 뭐냐. 앉아서 먹는 식탁이 아니라 그 신발 벗고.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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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치, 그치.
맞아. 돼지갈비를 많이 먹었습니다.
어, 맛있었지. 어렸을 때 저도 외식하면은 집에서 그 집 근처 자주 가는 그 돼지갈비집이 있었어.
맞아.
아이스크림 나오는?
맞아.
아, 그치.
그렇죠.
어렸을 때는 근데 우리 어렸을 땐 그거 많이 먹었잖아요.
나갈 때 아이스크림 떠먹고 먹었지.
아웃백 이런 거. 그 당시에 패밀리 레스토랑이 엄청 유행했을걸요?
아니요, 저희는, 저는 아이, 아우,
어, 그래.
저 한 중학교 때 처음 간 것 같은데.
아, 저는, 저는 아웃백을
아이고, 금시초문입니다.
네.
성인이 되고 나서 가봤어요.
그래요? 그, 아, 그, 그, 그거, 그거 유명했다.
그런데 가볼 기회가 없.
그, 콜팝.
아,
아, 맞아요.
콜팝 맨날 먹었어요.
분식집에 팔았죠.
에?
그 학교 끝나고 학교 앞에서.
저는, 어, 아, 콜팝, 아니야, 서울은 콜팝이었어요?
네.
저는 이제 그, 지금 V앱 들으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아실 수도 있겠지만, 울산에는 쫀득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도 있죠.
근데 그 울산에서 먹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그게 방송이 돼가지고 막 핫하다고 하던데,
네.
그 쫀득이를, 쫀득이가 이게 열 줄짜리가 붙어있는 게 있어요.
음.
그걸 기름에 살짝 튀겨. 튀, 네, 튀겨가지고 거기에 그 설탕 반, 그 라면 스프 반을 섞은 스프가 있어요.
튀겨?
어,
어,
그걸 뿌리고 그 다음에 케찹을 한 줄 딱 줍니다.
맛있겠다. 어,
뿌려줍니다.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무슨 맛이 나는데?
단짠 맵 고소?
단짠 맵, 단짠 맵고.
와우.
단짠 맵고
단짠 맵 고소 새콤.
거의 사자성어를 뛰어넘었네요.
네, 단짠 맵고새.
단짠 맵고세.
네.
단짠 맵고세. 쫀득이. 쫀득이 먹었다는 얘기예요?
네.
쫀쫀이 같은 거?
쫀득이.
쫀득이.
그리고 막 쫀디기라고 하던데 저희는 쫀득이라고 불렀어요.
아,
쫀득이.
우리는,
들을 읽어보면은
우리는 뭐 먹었지? 나 어렸을 때 막, 아, 네.
그 게임기인데 과자 나오는 거.
아, 과자 나오는 거? 그 두 개 버튼 두 개 따다다다다다닥 뿌르르
아, 아, 아.
그게 뭐지?
하면 그 학교 앞에 있는 건데 그 커피 과자 같은 게 나와요.
아, 아 혹시 혹시 우리 멤버들도 그 뭐냐 메달이란 거 있었어요?
음. 알죠.
메달?
메달 알죠. 메달로 이제 그걸로 뭐 계속 넣고 뭐 계속 할 수 있고 또 메달 나오고.
네.
맞아. 피카츄 돈까스.
피카츄 돈까스 맛있지.
피카츄 갔어. 그거 우리 거의 여수 가서 나도 먹어봤어.
피카츄 돈가스를?
어.
아, 피카츄 돈가스 어떻게 먹었어요? 각자 동네는?
그냥, 그냥 나오던데?
우리는 피카츄 돈가스를 무조건 떡볶이 국물에 묻혀줬어. 그리고 그 피카츄 돈가스가 넓잖아.
음, 네.
거기에 떡 아니면 오뎅을 하나씩 올려줬어.
저는 그 여수 가서 처음 먹어봤는데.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먹는 얘기만 했죠?
사실 지금 좀 배가 고픕니다.
<laughs> 이제 밥 먹으러 갈 거니까.
눈물 닭꼬치가 뭐죠?
<clears throat> 눈물 닭꼬치 매운 거 아니야? 불닭 이런 거? 핵, 핵 머시기.
아, 그 꼬치집 유명한 거 있었는데.
음, 진짜 그 옛날에는 뭐더라? 그 분식집 그거 용돈 모아서 분식집 가고 남은 돈으로 막 게임하고 이런 게 낙이었는데. 그쵸? 다 똑같았죠?
네.
네, 좋아요.
그래서 전 제사상에는 산적이랑 소고기 뭇국.
<laughs> 갑자기 제사 얘기를 왜 해요?
아. 우리 할머니가, 아, 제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방금?
<laughs> 아니, 아니요. 분식집이요.
아, 그래.
<laughs>
아, 제가 얘기한 줄 알고. 아, 근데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소고기 뭇국 잘해가지고 진짜 맛있거든요, 소고기 뭇국이.
아,
그냥 산적이랑 김이랑 맨날 먹었던 것 같은데.
어, 어, 맛있죠. 그때 먹, 그때만 먹을 수도 있는 음식이잖아요. 힘든 거니까.
생선은 잘 안 먹었어.
맞아요. 아, 이제 댓글 읽어야지. 저희가 한 명씩 돌아가면서 그럼 댓글 보면서 얘기하면 되겠어요. 그죠? <clears throat>
렌즈 너무
그 나는 설,
네네.
필터 써주시면.
그 설에만 나오는 그, 아, 그 무슨 국이라 그러지?
탕국?
토란국.
토란국. 서울은 토란국이고
네, 전 토란,
뭐야 그게?
경상도는 탕국.
전 토란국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
그게 뭐야?
그 감자 같은 건데 토란국이 저희 어머니가 음식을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토란이 들어간 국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토란국 초대해드릴게요.
왜 초대 안 해줘요?
갑시다 우리 한번.
어머니 우리 먹어보고 싶은데.
안 그래도 어머니께서 숙소 와가지고 밥 해주신다 했어요.
내가 이렇게 계속 얘기하면 어머니도 언젠가 들으실 거 아니에요, 브이앱을. 그쵸?
아니 엄마, 엄마, 엄마가 안 그래도 집 와서 밥 한번 해준다 그랬어.
내가 그걸로 하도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아니 아니 그냥 아들이 보고 싶으니까.
아, 에?
<laughs> 어때?
아, 근데 뭐 맛이 궁금하다. 무슨 맛일까?
다음 주 제가 프레젠테이, 프레젠테이션 있는데 긴장 안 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프레젠테이션은 긴장해야 제맛 아니야? <laughs> 긴장.
그쵸? 약간 긴장을 느끼는 것도
어.
음.
뭔가, 그쵸.
도움이 돼. 너무 편하면 안 좋아.
긴장을, 어느 정도의 긴장감은 뭔가를 할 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진짜로.
저는 시뮬레이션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저도 긴장을 많이 했던 스타일이어서 그 계속 몇 번씩 몇 번씩 해서 그 뭔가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익혀가지고 했을 것 같아요. 청심환 저의 첫 데뷔 때 청심환 먹었었는데 그래도 떨리던데. 맞아요, 여러분. 경상도는 소고기 뭇국이 빨개요.
빨개요?
서울은 약간 투명하잖아요.
약간 육개장 느낌으로.
약간 좀 그래요. <clears throat>
아, 뭔지 알겠다. 그 우리 전에 먹었던 그 닭칼국수 알겠다.
어, 그쵸.
닭, 닭육개장?
네, 그런 느낌, 느낌?
아.
요즘 각자 취미? 취미? 취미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요즘에 뭐 다들 이제 핫플을 보는 게 일 번이겠지만 어, 취미가 있다면 요즘에 하고 싶은 거 취미 말고 영화 보는 게 취미였는데 요즘 영화를 거의 못 봐가지고 밀린 영화 보는 게 하고 싶어요.
음, 음. 저는 취미?
석촌호수, 석촌호수 가야죠. 이 추위에 영하에.
석촌호수 이제, 이제 안 가요. 석촌호수 안 가고,
<laughs> 도산공원 가요 이제? 어디 가요? 어디, 어디 이거 뭐 선유도공원 가요? 서울숲공원 가요? 어디 가요? 공,
공원, 아, 저는 요즘 이제, 요즘은 잘 안 걷고, 그냥 뭐, 뭐 하지? 취미?
공원 탐방 아니에요? 공원 탐방?
그럼 요즘 아이 쇼핑 많이 해요.
아, 그래요?
네, 어디 뭐 잘 못 나가서 요즘에는 막 스케줄 있으니까.
저는 옛날에 그 <clears throat> 옛날에 살 때 정말 저는 그 게임을 안 하고 이래서 공원 가는 게 약간 그게 있었는데 나도 나는 거기 많이 갔어요. 보라매 공원이라고. 거기 가면은 촬영을 진짜 많이 해요. 옛날에 드림팀 이런 거.
아니 근데
저는 공원이나 그런 데 가는 것보다 그냥 길, 거리 걷는 거 좋아해요.
네. 음.
어, 거리 걷는 거 좋고, 석촌호수가 좋았던 거는 석촌호수에 사람 되게 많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그냥 그런 게 좋고. 그다음에 요즘 하는 취미 뭐 있지? 그냥 작업? 은 일이구나.
전 요즘에 전 요즘에 원래 그 그냥 핸드폰으로 장난 삼아서 편, 영상 편집하고 막 이런 걸 했었어요.
아 맞아, 공부 엄청 많이 하던데?
예, 근데 요즘에 좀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볼까 하고
맞아요.
좋아, 좋아.
이올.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네, 쉽지 않, 않네요. 뭔가 본격적으로 하려다 보니까.
그럼 이제 그런 거 작업하려면 막 뭐냐?
저 프로그램을 좀 이해해야죠.
공, 맞아. 공부가 좀 많이 필요한 거 아니야?
그럼요.
저도 했었잖아요.
요즘엔 또 워낙 그 알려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직원분들께서 좀 알려주시고 계셔가지고
네.
뭐 기회가 된다면 이제 어떻게 또 이제 연습한 영상들이라도 또 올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숙소에서 막 편집하고 하겠네?
음, 그럼요. 안 그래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하고 있긴 한데
올. 오케이.
아직 영상을 진짜 편집을 하진 못하고 이번에 저희가 또 이제 또 한국에서 또 팬미팅도 하고 일본 또 이제 또 해외도 가끔 나라도 이제 많이 이제 핫플분들 보러 가잖아요.
음. 그쵸.
그때 이제 가면서 조금 영상을 많이 찍을 거니까 네, 여러분들은 강제로 출연하셔야 됩니다.
예. 그, 지금 이렇게 막 영상을 찍고 올리는 게, 혹시 내가 그 단어를 잘 몰라서 그런데, 브이로그라고 하나요?
그 맞아요.
브이로그는 다른 건가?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게 이게 브이로그가
일상의 브이로그.
아, 그래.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비하인드로 이제 회사에서 많이 이제 제작을 해주고 계시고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진짜 약간 영상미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아,
아, 그런 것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지금 공부하는 중이에요.
음.
뭐 예를 들면, 뭐, 뭐, 뭐가 있냐. 그, 핫샷, 팬미팅 편, 뭐, 일본 편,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건가?
네, 약간 그냥 그런 장면 장면들을 좀 담는 게 남는 게 그런 거니까.
아, 오케이. 근데 팬분들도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 어.
그러니까요. 팬분들 좀 봐주셨으면 해서 만드는 거죠.
리얼. 우리, 우리 산이는,
다음은 산이.
다 같이 누가 햄버거 제일 많이 먹나?
네.
근데, 진짜 솔직히 몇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네 개. 최대 네 개.
내가
에?
진짜 힘들게.
햄버거만.
어, 힘들게 네 개. 햄버거만.
나는 한 세 개.
진짜 힘들게 네 개고, 나도 거의 딱 세 개고, 정말 힘들게 네 개.
난 다섯 개.
다섯 개나 먹을 수 있어?
햄버거만. 그리고 더블 치즈버거는 좀 작잖아.
햄버거만. 근데 그 고기가 두 개나 있어.
아, 더블 치즈버거 얘기하니까 더블 치즈버거 먹고 싶다. 우리 밥 먹고 들어가면서 햄버거 사갈까?
햄버거 하나.
하나씩.
저, 저는 좋아요.
그럴까?
저도 근데 항상 알죠. 밥 먹기 전에 원래 다 그런 생각하는데 막상 먹고 나면은
먹고 나면은
네, 그죠.
먹고 나면 자기 바쁘잖아. 차 안에서.
아, 밥 먹고 바로 자요?
아니, 차에서 이제. 돌아가는 차에서.
잠들잖아요.
가서 하잖아.
<laughs>
언제 할래요? 언제 해줄 거예요?
그 개인 인스, 그 V-live 켜가지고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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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live 개인으로 켜가, 켜셔가지고 하면은 좋지 않을까요?
인스타 라이브? V 라이브?
아니, 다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 하기 싫어서 그래요?
아, 그게 아니라 좀 힘들지 않을까?
왜, 왜, 왜요?
에? 아니 뭐 이렇게 먹는 걸 챌린지 조금.
뭐가요? 아니, 그냥, 그냥, 그냥 드실, 드실 수 있는 만큼 드시면 되잖아요.
네, 일단 넘어가죠.
네.
저 이제 저희 이제 거의 다 왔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여러분, 여러분이랑, 어, 여러분 그때 산이랑 저랑 준혁이랑 한 거 저도 왜 안 올라간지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볼게요.
어떤 거?
우리 셋이서 한 V, 그, 이, 안 올라가서 제가, 저, 저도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안 올라갔는지.
너무 재미없어서 잘린 거야.
그런가 보다. 내가 올릴 수 있으면 꼭 올릴게요. 그리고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 근데 노래 뭐예요, 이거 갑자기? <laughs>
뭐, 느낌 좋은데?
나 휴게소 온 줄. <laughs> 여러분 이제 각자 인사 한 번씩 하고 빠빠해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얼른 밥 챙겨 드시고 불토 보내십시오.
산이,
네, 우리 아플리 여러분들 밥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 야식 꼭 드세요.
태훈이.
사랑해요.
<laughs> 깔끔하네. 여러분, <clears throat> 아, 호정이는 잠깐, 어, 뭐라고 말해야 되지, 그거를.
어머니요.
어, 어머니를 뵈러 갔어요.
어머니 보러 가세요.
저희는 갈게요. 안녕, 사랑해요.